현지 대필 작업을 하는 남자 테오도르. 무슨 연휴에서인지 내내 우울한 모습을 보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활기차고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던 그는 이별을 맞이하고 이렇게 우울하고 무감정한 모습으로 지내죠. 이런 사람이 정말 감정적인 면이 필요한 편지 대필 작가로서 일하고 또한 인정을 받는다는 게 아이러니합니다. 그런 무심한 하루 속 우연히 그에게 찾아온 한 첨단 운영 체제. 자신을 사만다라고 소개하는 이 OS는 너무나도 인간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감정을 표출합니다. 이 우울한 남자보다도 더 인간처럼 느껴질 정도로요. Mopey, come on, get up, get up <laughs> Alright, l I'm getting up, I'm getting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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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etting up, up, up. Come on, out, all right, out all right, I'm up i'm up <laughs> Stop Walk forward 단순히 그의 옆에서 사람을 보조하는 스마트 OS 기능을 넘어서 그의 사소하고 감정적인 부분들도 케어해주는 Samanda I'd like a slice of cheese, please I'd like a slice of cheese, please You want a full plate of that? Ah, <laughs> uh, s i r e 세오도르 또한 사만다의 이런 밝고 똑부러지는 모습들에 점점 활기를 되찾고 예전 밝은 자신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는 점점 사만다에게 이성적인 감정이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어이사만다 친구 왜스다게 행동해? 주인공은 이전 사귀었던 연인에게 누구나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연인의 면모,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모습을 대입시켜 요구해서 사이가 틀어지게 됩니다. <목소리> i really l o 하지만 정작 o s 의 감정이 싹트면서 <laughs> 이전에 자신의 연애관과 다른 새로운 형식의 연애를 하게 되죠. 자신이 자신이 직업으로 삼는 여, 자신이 직업으로 내가 자신이 직업으로 삼는 편지 대필도 본인은 굉장히 무심하게 대하고 t s t t I u s t s w t h a 상투적이고 아름다운 거칠의 말들, 즉 사랑에 대해 논할 때 나오는 달콤하지만 너무나 흔한 말들로 살아왔습니다. So 그런 세오도르가 사만다를 만나고 나서 자신이 전혀 몰랐던 새로운 방식의 감정을 깨닫고 세상을 다르게 보면서 영화가 결말을 맞이하는 거죠. 어쩌면 지나온 모든 연인들은 한 순간에 소모적이고 후회로 남는 게 아닌 그 자체만으로 가치 있는 경험들이 아닐까 하는 메시지를 느꼈습니다. 처음 이 영화에 대한 소개를 접했을 때 운영 체제와 사랑에 빠진 남자의 이야기라고만 들어서 너무 허무맹랑하고 감정 이입이 안될 영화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영화를 보니 매우 감성적이고 섬세한 시각으로 사람의 감정에 대해 접근해 점점 설득되기 시작했어요. 어떤지 궁금하시다고요? Does your think you're a 이상 허리였습니다. 이 영화를 통해 와킹피닉스의 매력에 빠지셨다면 토드 필립스 감독의 조커도 꼭 보세요. 다음 찾아올 영상 주제는. <laughs>